사회 보는 분부터 시작해서 인사말, 축사 이 모든 게 그냥 판에 박힌 듯 쓰여있는 글자 따라 읽는 정도에 불과할 때가 많고, 와서 계신 분도 축하하러 오신 분이라기보다 얼굴 비추기 위해서 오신 분이 많은 것 같고, 그 뒤에 이어지는 강연이 되게 그래서 힘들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가 앞에 자, 처음부터 다 참석을 해, 계속 앉아 있었는데 어, 참 기분이 좋았고요. 어, 제 약점 중에 하나가 절대 빈말을 못한다는 거거든요. 예, 칭찬을 못해요. 근데 우러나오지 않으면 이런 말씀 못 드리는데요. 어, 굉장히 저는 어, 편안했습니다. 예, 지금도 그 기분으로 여러분을 이렇게 마주하고 있는데, 어, 뭐 강의하러 왔다가 뭐 받고 배우고 그러고 간다는 느낌을 가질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에, 뉴욕타임즈에서 한국을 예, 괜찮습니다. 아니, 서서 하면 좋습니다. 예, 예, 아니요, 그건 배, 뵐게요. 에, 뉴욕타임즈에서 한국에 대한 기사가 났는데 그 제목이 에, 신경쇠약 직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국 사회의 국민들이 지금 정신질환에 굉장히 시달리고 있다. 그러니까 정신병에 대한 그런 기사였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웬만큼 심각해질 때 시기 지지 않으면 병원을 찾지 않는다. 이게 문제다 하는 건데, 한국 사람들이 많이 앓는 정신병이 뭐겠습니까? 세 가지 있습니다. 우울증, 공격성, 또 하나 뭘까요? 중독입니다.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여러분은 자유롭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으세요? 우울증, 중독, 공격성. 어, 조금씩 다 있죠. 예, 일 중독도 있고 도박도 있고 여러 가지입니다. 어, 객관적으로 상황을 보면 어, 점점 안 좋아집니다. 신문을 들춰보면 경제 지표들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물가 오르죠. 그나마 지난 몇 년 동안 수출이 좋아서, 어, 그걸로 버텼는데 지금 갑자기 수출도 잘 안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믿고 버티던 그런 종목들에서 점점 수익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용도 나빠지고 있고요. 어, 재정도 나빠지고 있고 가계부채는 급증하고 있고, 지금 경제를 놓고 보면 좋은 신호가 하나도 없습니다. 게다가 인구를 보면 어떻습니까? 경제가 나쁠 때 인구라도 좀 든든하게 이렇게 피라미드 구조로 아래 세대가 받치고 있으면 그나마 괜찮은데 지금 그렇지도 않아서 이천십팔 년 정도부터 인구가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이건 굉장한 일입니다. 세계 역사에서 인구가 자연 감소한 예는 없습니다. 어느 사회가 질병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감소한 적은 있지만 저절로 애를 썼는데도 인구가 줄어드는 일은 굉장히 드물거든요. 근데 우리 사회가 아주 빠른 속도로 그렇게 인구 정체로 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것은 경제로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뭐 초등학교 교사들 안 뽑죠. 산부인과 망하고, 사-, 소아과도 점점 힘들어지고 뭐 그런 것뿐 아니라 여러 가지, 예, 모든 게 맞물려서 지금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날씨도 너무 변덕스러워서, 어, 여름이 여름 같지 않고 가을이 가을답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더운 날씨입니다. 이런 가운데 사람들이 점점 행복감이 떨어지고 있고 그것이 자살률, 범죄율 이런 걸로 반영이 됩니다. 하루에 우리나라에서 사십 몇 명 정도가 죽는다고 합니다. 공식 통계로 이천구 년에 그렇게 나왔습니다. 삼십팔 분 만에 한 명씩 죽습니다. 우리 행사 시작하고 나서 지금 한 명 이상 죽었습니다. 벌써. 예. 자살이 굉장히 많은 나라입니다. 농담 하나 드릴게요. 어느 한 가족이 다섯 명이 있었는데, 어, 어, 아버지, 어머니, 그 다음에 삼촌, 아이 둘 이렇게 다섯 가족인데 너무 생활고에 시달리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자살하자 해서 높은 데서 뛰어내렸답니다. 아주 높은 데서 투신했는데 아무도 안 죽었대요. 다 살았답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유는 굉장히 분명했습니다. 막, 막내가 날라리였습니다. 잘 날아요. 잘 날죠. 예. 위에, 바로 위에가 비행청소년이에요. 삼촌이 제비족이에요. 아빠는 뭐였을까요? 기러기 아빠예요. 절대 떨어지지 않죠. 마지막 엄마는 예, 새엄마. <laughs> 아, 정렬. 예. 도저히 외국어로 번역이 안 되는 이런 농담이었습니다. 강연 끝나면 이런 것만 기억하시는 분들이 꽤 계십니다. 예. 본질이 흘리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근데 왜 이렇게 우리는 정신적으로 피폐해졌을까? 아까 제가 객관적인 상황이 좋아, 나빠졌다 말씀드렸지만 다른 한편으로 보면 너무나 옛날보다 살기 좋아졌어요. 이 더운 날에 이렇게, 어, 시원한 냉방을 할 수 있다는 게 웬만한 곳 가면 다 이래요. 학교 가도 그렇고요. 에, 예전에 뭐 엘리베이터 없었는데 지금 엘리베이터, 큰 학교 같으면 셔틀버스 다니죠. 그 다음에 이 통신기기가 얼마나 좋습니까? 스마트폰 그 비싼 거를 아이들이 다 들고 다니고 대학생들 등록금 없다 하면서도 스마트폰은 거의 필수, 필수품이 됐어요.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이런 소비재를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쓰고 있는데 또 교통도 얼마나 좋아졌습니까? 케이티엑스도 대단히 빠르고 춘천에서 저기 천안까지 노인들은 무료로 탑승을 할 수 있습니다. 세계에서 이렇게 노인들의 교통권이 잘 보장된 나라가 없습니다. 그거만큼은 다른 나라의 귀감이 될 것 같아요. 전 그걸 모바일 경로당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죠. 이 냉난방 다 되지요. 하루 종일 타고 있어도 누가 뭐라고 안 하죠. 그다음에 경로석 확실하게 지켜주지요. 그런 데가 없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어, 예전과 달리 좋아지는 건 많은, 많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춘천에서 용산까지 사십오 분에 주파할 수 있다고 그래요. 이런 세상이 왔는데 이렇게 편리해졌는데 우리는 왜 못 살겠다고 하는가? 참 이게 모순이고 역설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작년에 에, 영국에서 한 해를 돌아보면서 키워드를 뽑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었어요. Unfriend. 예. Unfriend가 뭐냐면 페이스북 하시는 분들 친구 맺기 하지 않습니까? 근데 친구를 맺었지만 내가 도저히 별로 원치 않는 사람이 친구로 들어왔을 때 끊는 걸, 그걸 unfriend라고 그래요. 친구 안 하는 거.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이게 본인한테는 그냥 딱 드러나거든요. 그리고 이거 충격받아서 정신과에 오는 사람들이 막 많아진다는 거예요. 저 사람을 내가 친구 맺었는데 그 사람이 일방적으로 자른 겁니다. 여러분도 모르셔서 그렇지 젊은 분들 카카오톡 같은 걸 하시다 보면 나한테 있는데 저쪽에 없는 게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런 시스템일 거예요. 난 모르는데 그쪽에서 이미 끊어놨어요. 근데 이건 더 그게 딱 드러나니까 보통 인간관계가 하다 보면 이렇게 멀어질 수도 있죠. 근데 그게 눈에 확 드러나진 않잖아요. 이건 숫자로 거의 디지털하게 딱 표시가 되니까. 자, 미디어가 발달하면서 사람들은 더 고독해집니다. 참 역설입니다. 우리는 누구와도 어느 때든 어디에서든 통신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굉장히 많은 소통을 합니다. 휴대폰을 가지고. 우리나라가 휴대폰 통화 시간이 세계 최고입니다. 독일 같은 데 비해 두 배라고 그래요. 이렇게 소통을 많이 하는데 대학생들 얘기 들어보면 너무 외롭대요. 고독하대요. 자기 속마음을 털어놓을 사람이 없대요. 미디어가 발달할수록 역설적으로 더 우리는 공허해지는 것 같습니다. 가족 간에도 그렇지 않아요? 집에 가면 오히려 휴대폰 때문에 더 소통 안 해요. 다 이거 들여다보고 있더라고. 여기 오는 메시지 보느라고 옆에 있는 가까이 몸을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을 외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일본에서 작년에 이런 용어가 크게 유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연사회. 예. 이 연이라는 게 연줄이죠. 어, 학연, 지연, 혈연. 사람이 어떤 다른 사람과 끈을 맺고 사는 것. 끈. 어, 우리나라에서 살기 위해서는 다섯 가지 쌍기역이 필요하대요. 끈, 끼, 깡, 꾀, 꿈. <laughs> 예, 끈이 그만큼 중요한데 이 끈이 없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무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무연사회. 사람들이 점점 더, 어, 다른 사람과의 인연이 끊어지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무슨 얘기냐 하면 이 복지와 관련해서 일본에서는 굉장히 뜨거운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무연사라고 있는데요. 무연사. 죽을 사자 붙이죠. 무연사가 있고 고독사가 있어요. 예? 고독사는 뭐냐면 죽는 순간에 아무도 없는 사람을 말합니다. 주변에 혼자 죽는 거. 죽는 순간에 아무도 없는 게. 그게 에, 그 만 팔천 명인가 그래요. 일 년에. 그다음에 무연사는 뭐냐면 옆에 누구 있긴 해요. 뭐 의료진이 있거나 누구 있긴 한데 그 사람이 그 시체를 걷어서 장례를 치러줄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죽긴 죽었는데 장례 치러줄 사람이 없는 그 사람이 그런 죽음을 무연사라고 합니다. 그게 삼만 이천 건이래요. 일 년에. 예. 그러니까 그 중에 절반 정도가 고독사입니다.
삼만 이천이면 하루에 한 팔십 명 정도가 죽었을 때 아무도 연락할 사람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 사람 부고를 알릴 사람이. 굉장한 거죠. 물론 가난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지만 꼭 가난해서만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들면서 노인들이 불안해지는 거죠. 돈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런 대로 살만한데 죽었을 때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이게 불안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네트워크를 맺어갖고 죽은 다음에 어떻게 처리할 거를 다 약속을 받아놔요. 묘도 정해놔요. 장례를 안 치러요. 그래서 그걸 직장이라고 그래요. 직장. 직접 할 때 직자하고 장례 할 때 장장. 우리한테 없는 말이죠. 직접 그냥 장, 장례 없이 장으로 들어간다. 그러니까 화장해버린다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바로 그냥 그날로 죽으면 그날로 화장해서, 어, 관으로 들어가는 이런 걸 다 예약해 놓는 겁니다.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죽는 순간을 누가 알 거냐는 거죠. 혼자 사는데. 우리나라도 일 인 가구가 지금 몇, 몇 퍼센트냐. 혼자 사는 집이 거의 이십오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죠. 네 가구 중에 한 가구가 혼자 삽니다. 이렇게 늘어나는 이유가 노인들이, 독거노인이 많아져서 그렇습니다. 예전 같으면 부부가 둘이 살다가 한 사람이 죽으면 다른 사람이 가-, 자녀랑 합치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자녀가 괜찮게 살아도 그냥 따로 살고 만다 이런 얘기죠. 이런 경우도 점점 더 그런 불안에 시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살다가 어느 날 내가 갑자기 쓰러져서 못 일어나 그대로 이제 목숨이 끊어진다고 할 때 며칠 있다가 심지어 몇 달 있다가 발견될 때가 있잖아요. 그러고 싶진 않잖아요. 그래서 돈이 조금 있는 사람 어떻게 하는가 하면 예, 방 안에다가 마루에다가 센서를 장착시켜요. 어떤 센서인가 하면 이렇게 쑥 지나가면 불 켜지는 거 있죠. 예, 사람이 조금만 움직여도, 몸만 조금 움직여도 그걸 포착해서 불빛으로 보여주는 그런 것처럼, 어, 계속 그 시간 단위로 체크를 해요. 계속 움직이면 이틀 동안 아무것도 안 움직인다. 그러면 이제 세콤처럼 어디 신호가 가는 거예요. 삐삐삐 하면. 그러면 그때 와서 문 따는 겁니다. 이틀 정도 아무도 안 움직였다 그러면 거의 그건 돌아가셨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장치까지 지금 들어온 게 일본입니다. 왜 일본 얘기를 드리는가 하면 일본은 한국보다 몇 년 앞서서 많은 사회 변화를 겪어왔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원조교제, 직장인 과로사, 그 다음에 뭐 학교 붕괴, 왕따 이런 것들입니다. 이것도 비-, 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 무연사, 무연사회와 관련돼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젊은이들인데 한국은 일본만큼 그렇게 심각하진 않지만 뭐냐면 일본에 최근에 히키코모리라고 해서 우리도 이제 그 말을 들어보신 분 많이 계실 겁니다. 뭐냐면, 음, 집에서 더 심하게는 자기 방에서 육 개월 이상 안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일, 이 개월이 아닙니다. 육 개월 이상 아예 집에서 안 나옵니다. 방에서까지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화장실만 왔다 갔다 하고. 밥은 어떻게 하나? 어머니가 계속 넣어주는 거예요. 깜빵에 밥 넣어주듯이. 그런 인구가 그러니까 육 개월 이상이니까 길게는 십 년, 이십, 십오 년 이게 문제가 부각된 게 구십 년대 말부터입니다.
그래서 그 인구가 얼마나 될까를 작년에 일본 정부에서 추산해 봤는데 칠십만으로 봤습니다. 칠십만 명의 젊은이들이, 젊은이도 아니에요. 삼십 대, 사십 대도 꽤 많습니다. 이십 대부터 그렇게 시작했기 때문에 이 인구가 칠십만, 이게 정부 통계고 전문가들은 백만 이상을 봅니다. 이게 왜 문제인가 하면 지금 당장은 사회 문제를 일으키지 않아요. 집에 다 있으니까. 근데 부모가 돌아가실 때부터 문제입니다. 부모가 집도 있죠. 먹여주죠. 근데 돌아가시면 집은 그대로 내놔야 돼요. 일본은 어, 그대로 상속 못 받아요. 상속세를 내지 않으면 집을 내놔야 되는 그런 제도입니다. 이 친구들은 고용도 안 돼 있죠. 보험도 없죠. 인간관계도 다 끊겨 있죠. 그대로 노숙인이 되는 겁니다. 이게 일본 사회의 거대한 재난이 될 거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은 다행히 일본과 달리 좀 굉장히 이렇게 다이나믹한 게 있어요. 애들이 인터넷 게임을 해도 에, 인터넷 방에서 막 끼리끼리 모여서 하고요. 그다음에 애들이 집에 별로 안 있어요. 어머니가 하도 괴롭히니까. 예, 일본은 그렇게 우리처럼 괴롭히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집이 좋은 거예요. 세상은 두렵고. 다만 한국의 경우에는 이게 정확한 실태조사는 안 돼 있지만 제가 여러 가지 몇 가지 현장을 본 바에 따르면 이 저소득층, 지하, 연립주택 지하에 사는 그런 아이들이 있죠. 그런 아이들 가운데 이런 애들이 좀 있어요. 걔네들을 좀 봤는데 부모가 전혀 돌봐주지 못하고 밖에 나가기에는 너무 뭐 창피하고 집에만 있다 보니까 거기에 익숙해지고 학교는 물론 안 가고 이런 아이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나름대로 한국의, 한국형 히키코모리라고 할 수 있죠. 자, 이런 추세가 예, 일본과 한국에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른 한편으로, 어, 일본에, 제가 일본을 좀 연구를 해왔기 때문에 일본 사례만 하나 더 말씀드리면, 어, 이런 게 있어요. Food Desert, 네, 음식 사막이라는 건데, 음식 사막. 음식 사막이란 말이 나왔어요. 어, 뭐냐, 영국에서 먼저 시작된 건데요. 일본에도 최근에 이제 벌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노인들이 식욕도 있고 돈도 있고 요리도 할 수 있어요. 모든 게 다 갖춰졌는데 음식을 제대로 못 드셔요. 왜 못 드실까 하는 거예요. 식욕도 있고 돈도 있고 요리도 할 줄 알아요. 근데 음식을 잘 못 드신다. 영양이 불균형이다. 왜 그런 일이 벌어질까요? 이런 일들이 일본의 소도시에서 많이 지금 생겨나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런 것 같아요? 이유는 음식을 사기가 어려워서 그래요. 음식 재료를. 왜 사기가 어려워졌을까요? 동네에 작은 가게들이 없어졌어요. 대신 큰 대형 마트만 저 멀리 생긴 겁니다. 노인들은 혼자 사시면서 차가 없으시죠. 여러분 이렇게 뭐 끌고 다니는 거 있잖아요. 몸 지탱해서. 그런 거 정도 하나인데 오 분, 십 분 거리면 다녀오실 수 있는데 삼십 분, 한 시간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 걸음걸이로는. 그렇게 되니까 기껏해야 편의점 가야 되는데 여러분 편의점 아시지만 편의점에서 구할 수 있는 음식 재료 빤하잖아요. 파, 뭐 마늘 이런 거 안 팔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영양 상태가 나빠지는 거예요. 저는 이게 의미하는 바가 크다고 봅니다. 돈이 많아도 해결이 안 되는 게 이런 점들입니다. 영국에서 먼저 시작됐는데 일본까지 왔다. 어떻게 해결했을까? 어떻게 해결할까? 일, 영국 같은 경우 어떻게 해결했는가 하면 이건 지역 단위에서 푸는 겁니다. 작은 가게를 억지로 만들 수는 없잖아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유동인구를 더 늘리는 겁니다. 그래서 대학 기숙사를 거기다 지어버려요. 그럼 젊은이들이 왔다 갔다 할 거 아닙니까? 그럼 오가면서 뭐 사 먹을 게 생기고 하다 보면 가게가 생길 때 그게 장사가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왔다 갔다 하는 젊은이들 때문에 지역에 활기가 샘솟습니다. 노인들이 에너지를 얻습니다. 이런 식의 접근을 하는 것. 이게 이제 영국의 사례인데 일본도 그런 걸 참고해서 지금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